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포츠 클래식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이천이십삼 신인 드래프트를 앞두고 일 라운드 지명이 예상되는 열 명을 꼽아보는 그런 컨텐츠를 보내드렸었는데요. 그 지난 컨텐츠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시간에는 이 라운드 신인 드래프트 이 라운드 지명이 예상되는 열 명을 한번 꼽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만나보시죠. 지난 영상에도 이야기를 드렸던 내용인데요. 이번 드래프트에서는 유독 오른손 투수 자원이 풍족한 것이 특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운드에도 시작부터 우완 투수들이 줄을 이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명이 예상되는 선수들을 한번 추려봤습니다. 첫 번째, 투수 이로운. 지금부터 소개드릴 투수들은 무리 없이 이 라운드 지명이 예상되며 경우에 따라서는 일 라운드 중하위 순서에 지명이 될 가능성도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만큼 일 라운드 투수들이랑 비교를 해서 결코 떨어지지 않는 재능을 가진 선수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구고 투수 이로운 선수는 지난 컨텐츠에서 소개해드린 사이드암 김정훈 선수와 함께 대구고를 지키는 에이스 선수입니다. 사실 김정훈 선수는 최근에 급부상을 한 선수인데 이로운 선수는 그 이전부터 꾸준하게 대구고 마운드를 지켜온 에이스 역할을 한 선수입니다. 일단 다부진 체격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이며 그 다부진 체격에서 뿜어져 나오는 좋은 구위의 패스트볼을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최근 봉황대기 경기에서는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을 보여주며 자신의 힘을 뽐냈습니다. 이제 케이비오 리그에서 뛰는 선수 중에 이로운 선수하고 비슷한 유형은 지난해 롯데의 지명을 받고 데뷔를 한 진승현 선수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투수 최준호. 엠비엔에서 방영된 야구 예능 백투더 그라운드, 그리고 제이티비씨 최강야구에서 모습을 보인 북일고 에이스 최준호도 이 라운드 지명이 예상되는 투수입니다. 이 선수는 일 라운드 상위 픽 투수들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변화구나 경기 운영 면에서는 조금 미숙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러나 그 부분만 부족할 뿐 다른 부분이 너무 좋습니다. 일단 백구십 센티미터의 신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피지컬적인 측면이 너무 좋고 스태미너와 직구 구속 역시 케이비오 일 군 선발 투수들과 비교를 해도 그렇게 딸릴 것이 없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지금 당장은 바로 케이비오 리그 일 군에서 활약을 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으나 지명을 한 뒤 변화구를 장착시키고 꾸준하게 육성을 시키면 에이스급 선발 투수가 될 자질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라운드에 최준호 선수를 지명하는 팀이 조금 더 시간이 흐른 뒤 이 선수를 잘 육성시키면 최고의 픽을 했다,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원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투수 이호성. 인천고의 에이스 투수 이호성 선수는 큰 단점 없이 두루두루 다재다능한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기 운영 능력도 좋고 피지컬도 좋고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대의 구속도 좋은데요. 또 일 학년 때부터 에이스로 많은 경기 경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투수가 가져야 할 멘탈적인 측면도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최근 인터뷰에서 이호성 선수가 청소년 대표로 못 뽑힌 것이 너무 아쉽고 그렇기 때문에 봉황대기에서 더 좋은 모습을 보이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부분을 봐도 투쟁심과 튼튼한 멘탈을 동시에 갖춘 선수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투수 포수 김건희. 원주고의 김건희는 참 재미있는 선수입니다. 올해 초만 하더라도 이제 미국 진출이 확정된 엄형찬이나 일 라운드 지명이 예상되는 김범석 포수와 함께 상위 지명이 예상되는 포수로 꼽혔던 포수였는데요. 타석에서는 삼 할이 훌쩍 넘는 타율과 장타력을 보여주면서 운동 능력이 좋은 공격형 포수로서의 자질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선수가 올해부터 갑자기 마운드에 서기 시작했습니다. 최고 백사십팔 킬로미터의 묵직한 빠른 볼을 보여주면서 투수로서의 재능도 남다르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오히려 이 전에 말씀드렸던 이로운 선수나 이호성 선수, 최준호 선수 이런 선수들에 비해서 더 직구가 묵직하다 이런 평가를 내리는 전문가들도 있는데요. 실제로 투수로 등판했을 시의 성적도 매우 훌륭한 수준입니다. 선수 본인은 이제 포수로 뛰는 것을 희망한다고는 하는데 프로 스카우트들 중에서는 이 선수를 좋은 투수 재목으로 보는 평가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가 이 라운드 정도의 지명이 될 것은 자명한 사실인데 과연 투수로 지명을 받을지 포수로 지명을 받을지 이런 부분을 살펴보는 것도 재밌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다섯 번째 투수 서현원. 사실 서현원 선수는 지난해까지의 모습만 보면 이 라운드를 예상하는 이런 컨텐츠에 이름을 올릴 수가 없었던 선수입니다. 당연히 일 라운드 지명이 예상되는 고등학교 이 학년 선수 중에 밸런스가 가장 좋은 우완 투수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그러나 삼 학년이 되면서 밸런스가 많이 무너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저학년 시절에 좋았던 밸런스를 아직까지는 찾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수는 청소년 대표에 선발이 됐고 여전히 서현원 선수를 좋은 투수 재목으로 평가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고이 시절에 보여준 밸런스만 찾으면 일 라운드 못지않은 이 라운드 혹은 이 선수가 일 라운드에 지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투수 박권후. 박권후 선수는 굉장히 탄력 있는 투구폼을 가지고 있는 우완 투수인데요. 백사십 초중반의 패스트볼을 보유하고 있고 이 패스트볼을 뒷받침하는 스플리터가 굉장히 좋습니다. 스플리터를 마치 프로 선수들처럼 위닝샷으로 사용해서 삼진을 굉장히 많이 잡고 있는 투수인데요. 몸을 용수철처럼 사용하는 모습이 참 매력적인 투수입니다. 그런데 이 선수가 이 라운드 이 정도로 좀 밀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비슷한 유형의 투수들이 각 팀에 많이 있다는 점, 그리고 피지컬적으로 이 선수의 프로필 신장보다 경기 내에서 모습을 보면 그렇게 몸이 좀 커 보이지 않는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체격적인 요소가 이 선수의 평가를 조금 낮추는 그런 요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투수 목지훈. 아마도 이렇게 올해 많은 우완 투수가 나온 투수 풍년이 아니었다면 목지훈 투수도 이 라운드가 아닌 일 라운드 지명도 충분히 노려볼 만한 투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연한 투구폼을 가지고 있는 목지훈 투수는 꾸준하게 백사십 초반대의 패스트볼을 마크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투구 스태미너나 유연한 투구폼이 이미 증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로에서 투구폼을 만지는 이런 오랜 시간이 걸리는 과정 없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바로 불펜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맡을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 선수입니다. 또한 신체 사이즈나 뭐 패스트볼의 구속같이 괴물 같은 모습을 보이는 일 라운드 최상위권의 투수들에 비해 조금 가려져 있지만 육성하기에 따라서 충분히 좋은 재목이 될 수 있는 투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덟 번째, 포수 김동헌. 경남고 포수 김범석과 함께 청소년 대표팀의 안방을 담당하고 있는 충암고 포수 김동헌도 충분히 이 라운드 이내 지명이 예상되는 좋은 포수 재목입니다. 김범석 선수가 화끈한 장타력과 강한 어깨로 스카우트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면 김동헌 포수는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블로킹이 장점인 선수인데요. 장타력을 갖추고 있으며 경기를 스스로 이끌어 나가는 리더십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성장하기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잘 다듬는다면 장타력 그리고 리더십, 뛰어난 경기 운영 능력을 보였던 과거 삼성에서 많은 우승을 이끈 포수 진갑용 선수와 유사한 포수로 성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까지 이 라운드 예상이 되는 선수들을 조금 살펴봤는데요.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 두 선수는 사실 이 라운드보다는 조금 더 뒤로 밀릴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런데 왜 이 선수들을 소개를 해드리냐? 일단 이번 컨텐츠에 너무 투수들만 소개를 해드린 것 같고 또 개인적인 역량 문제, 시간상 삼 라운드 예상 컨텐츠는 나올 일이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한 포지션에 좋은 선수들을 한 명이라도 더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선수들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아홉 번째, 내야수 문현빈. 청소년 대표팀에 발탁된 북일고의 이루수 문현빈 선수는 상위픽의 주전 내야수감을 찾는 팀이라면 누구나 조금 탐을 낼 만한 인재입니다. 일 라운드 예상 컨텐츠의 김민석 선수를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휘문고 내야수 김민석 선수는 굉장히 좋은 운동신경과 타격 능력을 갖추고 있지만 프로에서 내야수로 적응을 하기에는 수비 실력이 조금 미흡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데, 문현빈 선수는 이루수 수비도 충분히 훌륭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프로에서도 주전 이루수로 충분히 성장을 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또 사이즈가 조금 작아 장타력 발전 가능성 면에서는 조금 낮은 평가를 받고 있지만, 일단 지금 당장 타격에 대해서는 그 어떤 선수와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 선수입니다. 좋은 컨택 툴과 안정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미래의 주전 이루수를 찾는 팀이라면 한번 눈여겨볼 선수입니다. 열 번째, 외야수 정준영. 장충고의 슈퍼세이버 정준영은 아마야구 외야수 자원 중에 가장 좋은 수비 평가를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이미 전국대회 본선에서 빠른 발을 활용한 넓은 수비 범위와 다이빙 캐치 능력, 그리고 강한 어깨를 선보이며 마치 에스에스지 랜더스 최지훈 선수와 같은 악마 수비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이 선수는 수비만 갖추고 있는 선수가 아닙니다. 고교 야구에서 타격으로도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 할이 훌쩍 넘는 타율을 기록하고 있고 작은 체구에 비해서 장타력도 충분히 갖추고 있기 때문에 주말 리그에서 연타석 홈런을 기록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청소년 대표팀에도 발탁되어 주전 중견수를 맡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아무래도 외야수라는 포지션의 특성상 이 선수가 이 라운드 정도의 지명을 받기는 힘들겠지만 그래도 외야수 중에서는 가장 먼저 이름이 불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올해 이제 드래프트가 얼마 남지 않았죠. 다가오는 구월 십오일 이천이십삼 신인 드래프트가 열리는데요. 저희 콘텐츠에서 소개되지 않은 선수들 중에도 충분히 좋은 자질을 갖춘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곧 있을 드래프트에서 모든 선수들이 행운이 따르기를 저희가 기원하면서 저희가 준비한 신인 드래프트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드래프트를 통해 지명된 모든 선수들이 프로에 와서도 지금처럼 열정적이고 좋은 모습 늘 보여주기를 항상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클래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